이천이십이 년 삼월 넷째 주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계속해서 BA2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확진자 증가세에 있는 소식과 호주 실업률이 역대 최저치인 사 퍼센트를 기록한 소식, 우크라이나인들에게 인도주의적 비자를 발급하는 등 지원 정책을 발표한 호주 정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몇 주 동안 감소세를 보였던 코로나 확진자 수는 전 세계적으로 팔 퍼센트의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안정적이던 호주 상황도 BA2 변이 바이러스가 전역으로 확산이 되며 신규 감염자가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확진자가 다시 급증했습니다. 특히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는 삼월 십육일 이례적으로 많은 삼만 사백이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보건당국은 신속 항원검사 키트로 일요일과 월요일에 양성 확인을 한 사람들의 수치가 모두 포함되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지만 이를 감안하더라도 코로나 확진자 수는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는 사에서 육 주 안에 확진자가 두 배로 증가할 수도 있다는 경고를 내놓은 상황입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와 마찬가지로 호주 내 다른 주와 테리토리들도 확진자의 숫자가 크게 늘었지만 다행인 점은 병원 입원율이나 집중치료 환자 비율은 여전히 큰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비에이투 변이 바이러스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보다 전염성이 훨씬 높지만 병세가 더 심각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보건당국이 아직 코로나 부스터샷을 맞지 않은 사람들에게 삼 차 백신 접종에 나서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비에이원 변이 바이러스보다 전염성이 강한 비에이투 변이 바이러스가 점점 우세종이 되어감에 따라 코로나 확진자 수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최고조였던 지난 일월 급증했던 부스터샷 접종자는 점점 감소하는 추세인데요. 현재 십육 세 이상의 호주 전체 인구의 약 육십 점 오 퍼센트가량이 삼 차 백신 접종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주 실업률이 십삼 년 만에 최저치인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최근 통계가 발표됐습니다. 호주 실업률이 사 퍼센트를 기록한 것은 이천팔 년 팔월 이후 처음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호주 실업률이 공식적으로 기록을 시작한 이후 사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적은 없었습니다. 특히 여성 실업률은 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최저치를 기록했고 남성 실업률은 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이천팔 년 십일월 이후 두 번째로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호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이월에는 칠만 칠천사백 명의 취업이 성공을 하며 오미크론 변이로 인한 영향에 대해 경제 회복 결과가 좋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업률은 최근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주 북동부와 퀸즐랜드주 남동부 해안에서 발생한 홍수의 영향은 반영되지 않은 결과로 이는 삼월 고용 수치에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빅토리아주 정부가 주내 여행산업 활성화를 위해 내놓은 여행상품 제도가 시작됐습니다. 초기 만 개의 여행상품권이 유효한 노인복지카드 혹은 비즈니스 할인카드를 소지한 사람들에게 공개됐는데요. 십사만 장의 여행상품권은 이십삼 일 오후 두 시에 일반 대중에게 공개될 예정입니다. 노인복지카드 소지자에 대한 여행상품권 선정은 추첨으로 진행이 되며 이십삼 일 시작되는 빅토리아 주민 여행 상품권은 선착순 신청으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억 달러 규모의 경기 부양책의 일환으로 발표가 된 삼천만 달러 규모의 여행 상품권 제도는 숙박, 체험, 관광 등의 사백 달러 이상을 사용한 사람들 중 당첨자에게 이백 달러를 환급해주는 제도입니다. 한편 이번 주에 정부 예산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호주 연방 재무장관은 더 많은 돈이 시민들의 주머니에 들어가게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는데요. 정부는 최근 생활비 급등과 유류세 인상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지원하기 위한 방안으로 일회성 현금 보너스 지급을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호주는 이천이십 년 삼월 루비 프린세스 호에서 코로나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한 후 크루즈선 입항이 금지되어 왔었습니다. 루비 프린세스호 당시 샌프란시스코를 출발했던 유람선이 시드니 항에 정박한 후 수천 명의 승객들이 하선을 했고 이를 통해 호주 지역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진 바 있습니다. 당시 탑승 승객의 이십오 퍼센트가량이 진단 검사를 받았고 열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었는데요. 이후 시드니 지역 주민 약 구백여 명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고 스물여덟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입항이 금지됐던 크루즈선이 사월 십칠일부터는 다시 호주 항구에 정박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년여 만에 크루즈선 운항 금지가 해제되는 것으로 각 주 정부들이 크루즈선 운항에 대한 규칙을 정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연방정부는 호주에 도착한 우크라이나인들에게 인도적 임시비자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비자는 삼 년 유효하며 호주에서 일하고 공부할 수 있으며 메디케어 혜택도 주어집니다.
이미 호주 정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략이 시작된 후 약 오천여 명에게 비자를 발급했으며 현재 칠백오십 개 그룹이 호주에 도착한 상태입니다. 또한 우크라이나에 삼천만 달러의 원조를 추가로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로써 우크라이나에 대한 재정 지원은 육천오백만 달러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호주 정부는 추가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원조를 발표해 호주 방위군 재고 중에서 이천십일만 달러 규모의 추가 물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호주 정부는 우크라이나 에너지 공급을 위해 최소 칠만 톤의 발전용 석탄을 기증할 예정이며 러시아로의 알루미나와 알루미늄 광석 수출은 금지가 됩니다. 이 같은 조치는 러시아의 주요 수출품 중 하나인 알루미늄 생산 능력을 제한하기 위한 것으로 러시아는 알루미나 수요의 거의 이십 퍼센트를 호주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비에이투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확진자 증가세에 있는 소식과 호주 실업률이 역대 최저치인 사 퍼센트를 기록한 소식, 우크라이나인들에게 인도주의적 비자를 발급하는 등 지원 정책을 발표한 호주 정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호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